그래, 결국은 왔다니까. 아, 우리 아들이 성적이 너무 떨어지고 애가 입맛도 떨어져서 식욕이 없어. 사춘기는 아닌 것 같고. 어, 어, 어머, 어머머머. 집사님, 안녕하세요. 헉, 여기서 다 뵙네요.
어, 그러게. 우리 지연 엄마를 여기서 다 보네.
어머, 요즘 꿈자리가 사나우세요?
어, 아니야. 저기 다른 곳에 볼 일이 있어서 여기 온 거야.
그렇죠? 우리 사랑제일교회 집사님께서 설마 아니죠? 그쵸?
아이, 그럼 우리처럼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는 사람이 어딨다고.
그럼요. 미신을 믿으면 안 되죠. 아, 근데 이 동네는 왜 이렇게 점집에 따닥따닥 붙어 있는 거야? 아, 실태조사 좀 할 겸 나와봤어요.
음.
그럼 집사님 예배 시간 때 뵐게요. 주일 3부 예배 때 나오실 거죠?
어?
네, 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 가요. 싹을.
부르셨어요?
아니, 주말 예배 때 보자고요.
아, 네. 잘 가세요.